안녕하세요. 장군풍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사무실 환경에서 재물운을 끌어올릴 수 있는 풍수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무실의 작은 변화만으로도 부를 불러들이고 더 나은 기회를 잡을 수 있다고 하니 오늘 소개하는 방법을 꼭 실천해보세요. 1. 책상 위치로 재물운을 높이기. 책상 위치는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잘못된 위치는 에너지가 정체되거나 흩어질 수 있고 올바른 위치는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옵니다. 문과 책상의 관계. 책상은 문이 보이는 위치에 배치하세요. 이는 자신감과 리더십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문과 너무 가까이 배치되면 기운이 흩어질 수 있으니 문과 약간의 거리를 두세요. 벽과 책상의 관계. 책상 뒤에 벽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안정감을 상징하며 든든한 지지를 뜻합니다. 책상 뒤가 뚫려 있다면 책장, 파티션 또는 관엽식물을 활용해 보완할 수 있습니다. 2. 재물운을 상징하는 소품 활용하기. 풍수에서 재물운을 강화하려면 특정 소품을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수. 돈나무로 불리는 페페로미아나 금전수를 책상에 놓아보세요. 이는 재물운 상승의 상징으로 금전적인 안정과 성장을 돕습니다. 황금빛 소품. 황금빛 펜, 액자, 동전 모양의 장식품은 부를 상징하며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수정구. 수정구는 에너지를 맑게 하고 집중력을 높입니다. 책상 한쪽이나 중앙에 작은 수정구를 두어 기운을 순환시켜보세요. 3. 깔끔한 환경 유지로 기운 정리하기. 사무실이 어수선하면 부정적인 기운이 쌓이고 이는 재물운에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서류 정리. 책상 위는 항상 깔끔하게 유지하세요. 서류가 쌓이면 일의 흐름과 기운이 막힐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물건 정리. 오래된 서류, 고장난 사무기기 등 불필요한 물건은 과감히 정리하거나 재활용하세요. 서랍 관리. 서랍은 보이지 않는 공간이지만 기운의 흐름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정리정돈된 서랍은 재물운과 직결됩니다. 4. 사무실 색상으로 운을 조율하기. 색상은 공간의 에너지를 강화하거나 억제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재물운 색상 활용. 녹색 성장과 풍요를 상징하며 관엽식물이나 작은 소품의 녹색을 활용해보세요. 황금색 부와 재물을 상징하므로 사무실 곳곳에 황금색 포인트를 추가해보세요. 파란색 집중력과 안정감을 주어 업무 능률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색상 포인트. 쿠션, 책상 소품, 벽 장식 등 작은 아이템으로 색상을 더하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밝아집니다. 5. 에너지를 막는 장애물 제거하기. 풍수에서 에너지의 흐름을 방해하는 요소는 재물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출입구 정리. 출입구는 기운이 들어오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출입구 근처는 항상 깨끗하게 정리하고 장애물이 없도록 하세요. 창문 관리. 창문이 더럽거나 막혀 있으면 긍정적인 기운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창문을 자주 닦아 깨끗하게 유지하고 밝은 커튼이나 블라인드로 꾸며보세요.
6. 관상수로 사무실의 생기를 더하기. 사무실에 관상수를 두는 것은 재물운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에너지를 활성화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추천식물. 행운목 대나무 행운과 성공을 상징하며 성장과 재물운을 끌어옵니다. 몬스테라 넓고 큰 잎이 공간의 기운을 순환시키며 안정감을 줍니다. 배치 위치. 책상 근처나 창문 옆에 식물을 두면 공간이 생동감 넘치고 기운이 밝아집니다. 7. 향기로 긍정적인 에너지 만들기. 좋은 향기는 공간의 에너지를 정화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옵니다. 추천 향기. 레몬, 유칼립투스 상쾌하고 활력을 주는 향으로 업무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계피, 오렌지 재물운을 강화하는 따뜻한 향으로 안정감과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옵니다. 향초와 디퓨저. 사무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소형 향초나 디퓨저를 활용해보세요. 은은한 향이 공간 전체를 감싸줍니다. 8. 조명과 거울로 에너지 증폭시키기. 풍수에서 조명과 거울은 공간의 에너지를 크게 증폭시킬 수 있는 도구입니다. 조명. 밝고 따뜻한 조명을 사용하면 공간이 활기차고 에너지가 순환됩니다. 자연광을 최대한 활용해 낮 시간에는 커튼을 열어 빛을 들여보내세요. 거울 배치. 거울은 에너지를 반사하고 증폭시킵니다. 거울을 출입구나 자연광이 들어오는 창문과 마주보는 위치에 두면 공간이 더 밝아집니다. 9. 사무실 중심부 관리하기. 사무실의 중심부는 기운이 모이고 순환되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깔끔한 중심부. 중심부를 항상 깔끔하고 넓게 유지하세요. 가구나 장식품으로 가득 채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형 테이블. 원형 테이블은 에너지가 고르게 순환되도록 도와줍니다. 중심부에 원형 테이블을 배치해보세요. 마무리. 재물운을 부르는 사무실 만들기. 사무실은 우리가 오랜 시간을 보내는 공간인 만큼 환경이 재물운과 큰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풍수 비법은 실천하기 쉽고 효과적인 방법들이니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환경이 바뀌면 마음가짐과 일의 성과 그리고 재물운까지 함께 좋아질 것입니다. 이상 장군풍수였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풍수 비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